우선 구성품입니다. 콧줄, 어댑터, 전용 C타입 케이블, 차량용 충전기, 그리고 휴대용 가방과 파우치입니다. 어댑터에 전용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하여 본체 옆면에 꽂고 콘센트를 꽂아주시면 기기가 충전됩니다. 기기 상단 표시창에 배터리가 깜빡이며 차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차량용 충전기 역시 전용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하여 본체 옆면에 꽂아주시면 충전이 가능합니다. 전원 버튼을 꾹 눌러 전원을 켜면 상단 표시창에서 현재 산소 배출량을 확인할 수 있으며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배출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배출량은 1에서 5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전원을 끌 때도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cannula 연결 방법입니다. 본체 산소 토출구에 cannula 끝 부분을 꽂아주시고 코 부분을 환자의 콧구멍에 맞춰 넣은 뒤 귀 뒤로 줄을 넘기고 턱 아래에서 조절하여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동하실 때 사용하는 이동용 가방입니다. 가방의 열 배출구 부분을 확인해주시고 기기의 열 배출구 부분을 맞춰 가방에 넣어주세요. 윗부분을 열어 기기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. cannula를 꽂아 어깨에 메고 다니면서 산소 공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
해당 제품은 배터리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하단 옆면의 손잡이를 아래로 내린 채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. 마찬가지로 홈을 맞춰 몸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밀어주시면 다시 결합할 수 있습니다.